열방의 주인. 아, 진짜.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좀 앉을까요? <laughs> 네, 너무 서 있었던 것 같아요.
앉을까요?
네. 자, 여러분. 정말 목소리가 너무너무 달달하지 않아요? 그쵸? 너무 달달하다 못해 녹아버릴 것만 같은데 지금부터는 더 달달하고 달콤한 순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정신 꼭 붙잡으셔야 돼요. 네, 바로 대한민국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여심헌터 박서준 씨의 달콤한 명, 명장면 다시 보기인데요. 저는 벌써부터 심장이 지금 두근두근 뭐 벌렁벌렁 난리가 났어요. 네. 자, 그러면 그 영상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눈물 나온다. 아, 내 소매. 내 소매.
옷이 너무 크네. 불편하게 해서 미안해요. 뭐 어쩌자는 거.
어, 이건 뷰- 영화죠. 뷰티 인사이드.
스테이크가 좋아요? 초밥이 좋아요?
둘 다요. 둘 다요.
초밥이요?
오늘 엄청 연습하고 왔거든요.
저기 드림하이 찍은데요.
아, 저희가요.
그쪽이랑 같이 밥 먹고 싶어서.
드림하이 찍었는데. 아, 어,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뭐라고요? 너무 짧다고요?
옆
기다려요. <laughs> 네. 자, 아니, 영상을 보고 난 후에 굉장히 쑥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어때요? 기분이?
항상 저는 한 번 이상 안 보거든요.
음. 어.
뭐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제가 제 걸 보는 건 참 부끄러운 일인 것 같아서.
아, 사실 저희는 보기만 해도 심장이 콩닥콩닥거리고 황정음 씨가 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아요. 그죠? 아니, 서준 씨는 그럼 실제로 연애할 때는 어떤 스타일이에요?
연애할 때요?
음, 연애할 때.
저는 올인.
올인! 아, 오, 아, 올인.
네.
다 그냥, 아, 진짜 멋지다.
네. 근데 그런 사람을 만나야 올인이죠.
안 만난다고 그러지?
네, 만나면 올인. 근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아, 음, 좀 지켜보는 스타일이시구나.
네, 네.
신중한 스타일.
네.
그러면 이성에게 떨리는 그런 스킨십, 이렇게 하면 난 떨리더라. 이런 스킨십 있어요?
아, 제가 어떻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해놓고 내가 떨리는
응, 자기가. <laughs> 여성분이 어떻게 했을 때 뭐 이렇게 하니까 나는 떨렸다, 이렇게 지나가다가 손을 이렇게 툭 쳤다 해서 잠깐만, 왜 그래요?
아, 네. 네?
손 내가 이렇게 가는데 왜 손을 이렇게.
<laughs> 아, 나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아, 그래요?
네.
어, 내가 그랬나?
<laughs>
그런 거나 뭐 이렇게 본인이 했을 때 여성분이 이럴 때 되게 좋아하더라, 이런 스킨십 강의 좀 부탁드릴게요. 어떤 스킨십? 뭐 나이가 있으니까 뭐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저도 전혀 몰랐다가 이제 대본을 보고 알아요.
네. 음. 대본을 보고?
네, 대본을 보고 이제 그, 그, 어, 그 장면을 찍었는데 이게 방송에 나갔을 때 반응을 보고 아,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
음.
이런 걸 아는 거지.
아,
저, 저도 잘 모르는데
모른다고요?
너무 모르진 않죠.
네. 하나만, 요거는, 요거는
그냥 좀 그런 것 같아요. 갑작스러운 거 되게 설레지 않나요?
갑작스러운?
갑작스러운 거.
어떻게 저 설레요?
그냥 별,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그냥 갑작스럽게 옆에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어. 떨리네요, 정말로. 아, 정말 떨리네요. 아, 좀 마음을 진정시키고 <laughs> 다음 장면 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 장면은 애교예요, 애교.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자,
이렇게 너의 집까지 오고만 거야.
원래 실력이죠?
원래 넌 나를 떠나도 매일 널 바래다 준 슬픈
<laughs>
노래는 불편히 하는데 왜 부끄러움은 우리 몫인 거야?
눈물로 남아서 소리 없이 끝낸 전화에 아, 근데 은근히 음을 찾아가더라고요.
참 힘드셨겠어요. 저렇게 못 부르게 부르는 게. <laughs>
모습 더욱
아우, 세상에 저렇게 사랑스러워.
이전이
멋있어.
원래 커플티 입은 날에 하고 사진도 찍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자, 웃어봐요. 스마일.
아, 촌스럽게 진짜.
하나, 둘, 셋.
아, 너무 사랑스러웠어, 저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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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뭐 하는 거야?
재밌죠? <laughs>
뭐야?
아, 원래 커플티 입은 날은 뽀뽀하고 헤어지는 거예요.
아, 아, 세상에.
나 보여주면 안 돼? 엄청 튕기네. 오늘 당신의 짐승이 되겠어.
잠깐. 서준 씨 괜찮아요?
끝났어.
네네, 괜찮아요? 굉장히 지금 눈을 어디다 둘지 몰라서 지금 어때요?
아, 정신이 나간 것 같아.
<laughs> 아니 원래 애교가 저렇게 많지 않아요?
누구예요? 저는 아닌 것 같은데.
아, 원래 애교가 없어요?
아유,
많아요? 어, 팬분들이 많대요.
어딜 봐서.
아니 사실 저는 엄정화 씨가 너무너무 부러워요 그냥. 근데 오늘 또 저걸 보고 안 할 수 없죠. 네. 오늘 모인 팬분들을 위해서 우리들의 짐승이 되어주세요. 아. 자, 서준 씨가 여러분들한테 네 해주세요.
뭘 해줘요? <laughs>
당신의 짐승이 되어줄게요.
그걸, 그걸 지금 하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일어나서 하래요. 아우, 알았어. 아우, 정말. 다리 안 아프시면 잠깐 일어나시겠어요? 네.
아, 집에 가고 싶다. 뭘, 뭘, 뭘 하라고요?
당신의 짐승이 되겠어. 아우.
당신의 짐승이 되겠어?
음. 자, 앞에 보고 팬분들을 향해서
내가 당신의 짐승이 되겠어. 앙.
어, 오리 엉덩이, 오리궁뎅이.
아,
<laughs>
아, 참. 아, 참. 어렵다.
아, 저기도 못 봤다고요? 아, 너무 중간에 나가 있다고? 아, 안 보여요?
네.
아, 이렇게 원하시네요. 한 번만 그러면 더 하고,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이에요. 잘 보셔야 돼요. 네, 자.
내가, 내가 당신들의 짐승이 되겠어.
아우, 아. 아, 아니 이렇게 잘하면서 애교가 몸에 배어있는데요?
아, 이게, 이게 원래 대본에 있었어요?
뭐가요? <laughs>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 보실게요.
아, 했어? 바라도
좀 알짱거려서 사람 돌아버리게 만들지 말고 꺼져버려. 다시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당신 해고야.
아, 세상에. 들어가 있는 줄 알았네, 내가. 아, 아, 정말 진지한 연기도 너무너무 잘하세요. 사실 저렇게 눈물 연기하는 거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그쵸. 어렵죠.
저 감정 어떻게 잡으세요?
그냥 그 순간에는 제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뭐가 쑥 들어갔다가 쑥 나와요.
아, 아, 뭐가?
네, 뭐 집중하다 보면 그냥 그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순간이 딱 오는 것 같아요.
방금도 약간 보시면서 눈물을 약간 좀 눈시울을 붉히시더라고요.
아, 스모그 때문에.
아, 스모그 때문에. 아, 세상에.
건조해서.
그래요?
네.
스모그 좀 꺼주세요. 네네, 끝났으니까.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명장면 또 보고 오겠습니다. 주세요. 아, 저랬어요? <laughs> 아유, 세상에. 아유, 잘 춘다.
네, 안녕하세요. 뮤직뱅크 엠씨를 맡게 된 박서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스타 보라입니다.
오늘 엠씨 스페셜 무대로 첫 인사를 드렸는데요. 생방송 무대가 처음이라 그런지 너무 떨리네요.
왜 물만 마시는 거죠?
어, 되게 것 같은 하나도 안 떨리던데요?
아, 목이 타니까.
무대 체질이신 것 같아요.
사실 식은땀이 줄줄 나고 있습니다.
다음 주
아,
엔에스 뮤지씨라니 이게 정말 이래서 제가 뮤직뱅크 사랑합니다.
아, 상큼하네요, 또.
다음 주에 뮤직뱅크 있어요.
네. 아, 당연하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한 주를 기다려주세요. 어, 여름 휴가 버전으로 계산을 한번 해보는 거 어떠세요?
어.
음, 콜?
콜, 콜.
콜.
오케이. 그러면 어, 바캉스, 물놀이,
어쩜 얼굴 작아요?
네?
보라 씨도 작은데.
비키니, 비키니.
역시 계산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와.
어, 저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언제까지 나와요?
무시 바로 했어요. 제 기분을 루커스가 대신 노래해줄 거예요.
무시한대요. 네.
기가 막혀. 보라씨, 그리고 저 지금 되게 두근두근 설렘설렘하네요.
이거 제일 수줍은가 봐요, 이게.
걸그룹에 나와주세요.
아, 걸그룹이라니요. 저 그런 사람
이거 누가
맞아요.
아닙니다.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거 애청자셨나봐요.
이 노래의 주인공이 나오시거든요.
뭔데요, 뭔데요?
<clears throat> 나였으면 그대 사랑하는 사람 나였으면.
아, 저 때부터 노래를 부르셨네요. 네. 되게 수줍어하세요.
미칠 것 같아요.
왜, 왜? 엠씨, 왜, 왜? 어땠어요? 엠씨 할 때?
그냥 여기에 제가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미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최근 들어서 즐겨 듣는 걸그룹 노래가 있다면?
걸그룹이요?
음, 뭐 당장 지금이 아니어도 최근, 자기가 느꼈을 때 제일 최근 걸그룹 노래?
걸 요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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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있죠?
요즘에 누구 있냐고? 너무 많아요.
아, 제가 엠씨를 딱 그만두는 순간 모든 기억을 약간
그럼 그때 마지막으로 제일 즐겨 들었던 걸그룹 노래는?
그때? 그때는 막 에이오에이가 엄청 막 제가 막바지 때는 뭐였더라?
어, 에이오에이. 어떤 노래요?
뭐였죠?
시킬까봐, 그치?
아, 시켜도 못해요.
<laughs> 지금도 못해요?
네.
아, 참. 그러면 저희가 지금 명장면들을 다 보고 왔잖아요. 근데 보기만 하면 뭔가 좀 밍숭맹숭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재연이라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추첨을 통해.